보험회사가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보면 독과점 체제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험회사가 어, 보험회사들 간에 합의를 해서 강행을 해버리면 중간에 막기가 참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것도 사회적 갑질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요. 어, 국민 대다수 일상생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어, 자동차 보험과 관련된 어, 긴급한 이런 현안이 하나 지금 생겼는데, 지금 이것이 충분히 여론화되지 못하고 팔월 십육일부터 시행이 돼버리면, 예를 들어 내가 가진 자동차가 사고가 났는데 그러면 피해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원상회복하기를 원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 부품을 순정 부품이 아니라 확인되지 않은, 검증되지 않은 부품을 써야 되고, 순정 부품을 쓰면 피해자인데 돈을 더 내야 되는 이상한 불합리한 그런 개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국민 모두에게 좀 비상식적인 관행을 보험회사에서 지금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과연 순정 부품을 대체할 만한 성능이 있는 것인가, 이걸 검증하는 것이 참 중요할 텐데, 이 검증 체계가 신뢰도 있게 갖춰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 또 강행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함께 하신 분들 어, 좀 그 사회를 좀 누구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좀 사회를 봐주시면서 소개드리고 어, 직접 말씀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수입자동차정비협회 홍문표 회장입니다. 오늘 이 기자회견을 이렇게 마련해 주신 김상욱 의원께 먼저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한 기자회견을 진행하게 된 단체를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방 말씀드렸던 한국수입자동차정비협회, 그리고 차량기술사회, 한국소비자연맹이 기자회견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소비자연맹에서 기자회견을, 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소비자연맹 정지연 사무총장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오늘은 팔월 십육일부터 시행 예정인 보험업 감독 업무 시행 세칙 개정안 중 자동차 보험 표준약관 개정과 관련하여 국민 여러분의 불이익과 혼란이 예상되는 바 깊은 우려를 가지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번 개정안의 핵심 중 하나는 차량 수리 시 신부품의 개념을 명확히 한다는 명분 아래 오이엠 부품과 함께 품질 인증 부품을 보험 수리비 인정 기준에 포함시킨 것입니다. 하지만 제도 시행 방식과 기준 설정을 보면 그 속에 소비자 선택권 제한과 공공성 결여, 그리고 산업계의 특정 이해관계가 얽힌 구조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서민들에게 추가 부담이 전가되고 사고 피해자조차 정당한 수리를 받기 어려운 구조가 고착될 수 있다는 점에서 우리는 이 제도를 가볍게 넘길 수 없습니다. 이미 많은 국민들께서 이번 제도 개정의 문제점을 직시하고 계십니다.
공개청원 서명에 참여한 국민만 해도 무려 만 팔천 명을 넘어서며 제도 개선을 요구하는 민심이 분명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그 문제점을 구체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점은 순정 부품 사용 시 오히려 소비자가 더 내야 하는 기이한 구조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소비자가 품질 인증 부품을 선택하면 오이엠 부품과의 차액을 돌려받는 구조인 payback 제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개정으로 가장 저렴한 부품을 기준으로 보험금이 확 책정되기 때문에 오히려 오이엠 부품을 사용하고자 할 경우 소비자가 그 차액을 추가 부담해야 합니다. 결국 차량 손해 피해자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원래 쓰던 부품을 그대로 쓰기 위해선 더 많은 돈을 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 제도는 국민 정서에 정면으로 반하며 소비자의 권리를 침해하는 것입니다.
차량기술사의 김성호 회장입니다. 어, 오늘 그 보험업 계약 어, 약관 개정과 관련해서 차량기술사에서는 기술적 관점에서 검토한 내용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품질 인정 권한이 특정 단체에 집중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문제는 보험 인정 부품의 품질 인정을 특정 단체가 독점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 단체는 품질 인정 부품 인정기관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면서 동시에 국내 부품 제조사들과의 이해관계를 대변하는 단체입니다. 인정, 인정 기준의 공정성과 투명성, 객관성에 대한 우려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해외의 경우 품질 인정기관, 기관은 두세 개가 경쟁하며 상호 보완 감시하는 구조인 데 비하여 우리나라는 단일 기관이 정권을 쥐고 있어 제도적 견제장치가 전무한 상황입니다. 중소기업 활성화 명분에도 실상은 대기업 자회사 중심으로 고착화하는 제도입니다. 금융감독원은 품질 인정 부품 사용을 통해서 중소기업 부품 산업이 성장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지만 실제 국내 오이에스 부품 시장은 대기업 자회사들이 대부분 점유하고 있으며 이들 업체는 품질 인정을 받은 부품의 상당수를 제조 유통하는 주요 사업자들입니다. 정작 중소기업은 진입조차 어려운 구조에서 소비자 선택권 제한과 대기업 부품만 허용하는 결과는 명백히 시장을 왜곡하는 것입니다. 자동차 정비 현장의 준비 미흡으로 팔월 시행이 너무 이르다는 생각을 합니다. 개정 시행일이 불과 보름 정도 남았지만 정비업계와 보험업계 현장에서는 전산 시스템의 구성과 사용, 세팅, 부품 번호 호환성 검토 등의 작업도 제대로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더욱이 품질 인정 부품 재고와 공급망 또한 확보되지 않았으며 이를 갖추기 위한 준비 작업도 많은 시일을 필요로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선에서 일하는 보험사 직원이나 정비업체 모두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모르고 있는 상황에서 현장의 혼란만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이 상태로 제도가 시행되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과 일선 실무자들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네, 저는 그 현장 중심에 지금 시행되는 문제점에 대한 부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제도 개선 촉구 사항입니다. 첫 번째, 그 인증업체의 단독 인증체계 철저 검토 및 제삼자 인증기관 확대. 품질 인증부품 제도는 정부 주도 또는 독립된 제삼자 기관이 담당해야 하며 해외처럼, 해외처럼 인정기관, 인증기관 두세 개가 경쟁하며 상호 보완 감시해야 합니다. 또한 인증기준과 절차는 국민에게 투명하게 공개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소비자 고지 및 선택권 보장 절차 법제화. 수리 시 오이엠, 오이에스, 오디엠, 품질 인증부품 등의 명확한 설명과 소비자의 동의가 반드시 선행되어야 합니다. 보험사는 소비자 선택권을 제한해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 기존 페이백 제도 유지 및 확대. 국민이 품질 인증 부품을 자발적으로 선택했을 때만 차액을 돌려주는 보상형 구조를 유지해야 합니다. 강제 저가 기준은 폐지되어야 합니다. 네 번째, 정비업계, 보험업계 협의체 즉각 구성 및 공동 가이드라인 수립, 전산 코드 표준화, 품질 인증 조달 가능 여부, 보험 적용 범위 등을 사전 협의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제도 시행 유예 및 시범사업 도입. 혼란을 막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까지 시행을 유예하고 시범 운영을 통해 문제점을 점검 보완해야 합니다.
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 자동차 보험은 단순한 민간 계약이 아닙니다. 아, 그리고 이번 어, 개정을 통해서, 약관 개정을 통해서 전 국민들께 직접적인 이해관계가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지금 기자회견을 통해서 듣고 보고 하신 것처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또 방향성도 맞지가 않습니다. 상식적이지 않은 방향성입니다.
과연 인증기관이 제대로 국민들께서 신뢰할 수 있는 인증기관인지, 이 방향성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충분히 설명을 하고 양해를 구하고 합의를 얻은 것인지 우리는 의문을 제기할 수밖에 없고요. 소비자, 우리 국민 전체가 소비자인데 이 국민 전체에게 피해를 주는 이런 어, 준비되지 않은 약관 개정이 팔월 십육일부터 시행됩니다. 이렇게 돼서는 안 되는 일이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어, 팔월 십육일부터 시행할 것이 아니라 무엇이 원인인지, 방향성이 무엇인지 다시 원점에서 재검토해야 함을 어, 저희가 정말 간곡한 심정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이게 만약 시행되고 나면은 국민들 대다수가 너무나 황당한 피해를 보게 될 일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국민 여러분의 권익을 지키고 자동차 산업의 건전한 발전을 도모하기 위한 공정하고 투명한 자동차 보험 제도가 정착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을 개최해 주시고 함께해 주신 분들을 소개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김상욱 의원님, 차량기술사의 김성호 회장님, 우리 소비자연맹의 담당자분, 사무총장님, 예. 자, 오늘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관련된 내용에 있어서 그 국민들이 이해할 만큼의 시-, 법 제도나 관련 규정이 제대로 진행되고, 어, 시행될 수 있도록 많은 도움 부탁드리고 저희들의 앞으로 같이 함께할 수 있도록 노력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